안녕하십니까. 동서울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2학번 문유빈이라고 합니다. 이제 어렸을 때부터 승무원이라는 꿈을 꾸어왔었는데 이제 입시를 하기 위해서 학원을 다니면서 많은 언니들을 봤었어요. 근데 한 언니가 동서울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에 와서 되게 재밌게 학교 생활을 하는 걸 보고 이제 이 학교에 오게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학과에서 진행하는 시드니 어학연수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한 달 동안 선배님들과 이제 동기와 함께 시드니에서 공부를 하고 생활을 했던 경험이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짧은 시간은 아니다 보니까 현지 친구들과도 공부도 하고 추억을 만들면서 더 좋은 기억이 남아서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이제 신입생 때는 모르는 것도 많고 어리숙한 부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2년 동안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하고 이제 많은 프로그램들 통해서 공부도 하면서 되게 성장했다고 많이 느꼈습니다. 저는 이제 경력을 조금 쌓고 항공사에 취업을 하고 싶어서 조금 이번 연도 여름까지는 자격증 공부를 하고 한 기업에 취업을 해서 경력을 쌓은 후에 승무원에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저에게 동서울대학교란 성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학교 생활을 하면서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이나 이제 학과 프로그램에 되게 많이 도전을 해봤었는데 이제 학과 프로그램에서는 스피치 대회나 비교과 프로그램에서는 에세이 경진 대회나 이런 다양한 대회들도 참여도 많이 했었고 아니면 자격증 프로그램에 수업을 들어서 자격증도 다양하게 취득을 했었는데 저희 학과에서 필요한 거는 이제 아마데우스 자격증이라고 해가지고 항공 발권이랑 항공 예약 자격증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이제 1학년 때 공부를 하고 1년 동안 공부해서 두 개의 자격증을 땄고 제가 이제 부가적으로 이지망이 기업 비서가 꿈이어서 이제 그거에 맞게 컴퓨터 자격증 한 3개 정도 취득했습니다. 이제 돌이켜 보니까 많이 성장을 한 것 같아서 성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10년 뒤면 제가 32살인데 그때 당시 제가 원하는 일이나 아니면 하고 싶었던 목표들을 이루면서 잘 살고 있는지도 궁금하고 지금 대학 동기들도 잘 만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1학년 때는 학교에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도 잘 몰랐고 그래서 학과 활동만 했지 학교의 활동은 잘 하지 못했거든요. 이제 그러다가 2학년 때 알게 돼서 다양한 프로그램에 많이 도전을 했었는데 이제 신입생 친구들도 본인이 할 수 있는 프로그램에 다양하게 도전을 하면서 꿈을 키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